취소소송이 제기되면 법원은 심판할 의무 생기고 당사자 제소된 사건에 대해 다시 소를 제기하지 못하며 중복 제소가 금지됩니다. 그래서 중복으로 소제기하면 잘라버려 카카. 그리고 관련 청구 소송, 예, 참, 이송, 병합, 배운 거 인정되고요. 한편 자, 취소소송이 제기된다 하더라도 원칙적으로 처분의 효력은 중단되지 않습니다. 영업허가 취소 처분 받았어요. 취소소송 제기해요. 그래도 여전히 취소된 채로 남아있는 거예요. 근데 처분의 효력을 중단시켜야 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 법원은 직권 당사자 신청에 의하여 집행정지 결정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자, 뭐 예를 들어서 과징금 부과 처분 뭐 백억 두드려 맞았는데 지금 백억 내고 나면 우리 회사 망해. <laughs> 그러면 이거 뭔가 내가 좀 다툴 때까지는 이 효력을 좀 정지시켜 주세요. 이 정지 안 하면 행정부는 알아서 그냥 강제 집행해서 돈 다 뺏어가 버리잖아요. 어, 그러니까 정지하는 거. 자, 그래서 이제 가구제제도. 어, 가가 임시란 뜻이 임시, 임시. 본안 판결 실효성을 확보하기 위하여 분쟁 있는 행정작용이나 공법상의 권리관계에 관하여 잠정적인 효력이나 지위를 정함으로써 본안 판결이 확정될 때까지 잠정적으로 권리구제 도모하는 겁니다. 실제로 소제기하면은 그 일 심 선고까지 뭐 법에는 뭐 언제 내해라라고 정해져 있는데 이게 말도 안 되게 늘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통상 한 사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걸리고, 그리고 재수 없으면은 한 이 년 넘게 끌고 막 그래요. 어, 아, 제가 지금 일 심 한 거 엄청 질질 끌고 있는 것들 몇 개 있어요. 뭐 저기 국회의원 관련된 사건도 그렇고, 뭐 법원에서 그런 정치적 고려를 좀 음, 너무 대놓고 하면 안 좋다고 보이는데, 어, 근데 왜 이렇게 이마가 반짝대지? 어, 조명 때문인가요? 조명 때문인가? 천장 조명 때문이군요. 아니다, 아니다. 어, 제 이마, 뭐, 네. 제 이마 자체가 어, 반사율이 높, 높나 봅니다. 어, 이렇게 좀 가려볼까? 이렇게 하면 가려지네. <laughs> 자, 그래서 어, 이거 자꾸 보지 마. 이거 집중하지 마. 자, 가구제 임시의 지위를 일단 정해놓는 겁니다. 자, 승소 판결 받더라도 처분이 이미 집행되어 회복할 수 없는 손해를 입는 등으로 실질적인 권리구제가 되지 못할 것을 우려하는 상황을 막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철거 명령 나왔어요. 근데 그 철거 명령에 취소 소송을 제기했더라도 집행 부정지 원칙 때문에 뒤에 대집행 쭉 이어지겠죠. 그래서 재판을 막 하다 보면은 행정청에서 와서 오한마 들고 내 건물 다 때려부숴. 그러고 나면은 이제 또 법원에서는 야, 협의의, 협의의 소위가 없어졌네. 그러면서 소송 끝내버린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 나는 뭐 손해배상 밖에 못하는데, 근데 나중에 진짜 그 처분이 위법했다라고 인정되면 내 건물은 회복 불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정지시켜 놓는 게 예외적으로 인정이 돼요. 삼 번 읽어보세요. 그래서 행소법에는 집행정지만 규정돼 있고 가처분제도 규정 없고 뭐 준용 가능한가 있는데 아, 그 준용 안 된다 통설 판례예요. 어, 그래서 여기선 집행정지만 잘 공부하면.